안녕하세요. 오늘도 만화책 한번 까볼게요. 여기 있는 예스이십사에서는 야마다 군과 레벨 구십구 구백구십구 사랑을 하다랑 오늘부터 신령님 핑크 하바네로를 샀고요. 예스이십사에서 오늘부터 신령님을 제외하곤 다 원서입니다. 여기는 쿠팡에서 시킨 건데 사랑의, 사랑의 독침, 봄을 기다리는 우리들, 그리고 건방진 그 녀석을 시켰어요. 그러면 가장 궁금한 원서부터 꺼내볼게요. 짜잔! 우와. 음. 짜잔. 이렇게 왔는데 우와. 너무 예쁘잖아. 일단은 원서 이렇게 있고 일단 다 까볼까요? 사랑의 독침. 우와, 이거 진짜 실물로 생겼다. 건방진 그 녀석이랑 음. 마지막 봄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거의 다 품절이라 이렇게 이렇게 사고 이북으로 사려고요. 짜잔. 정리를 해서 보여주면 이런 느낌이고요. 너무 예쁜데? 사랑의 독침부터 뜯어볼게요. 음. 어? 응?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자국이 심한데? 응. 이거 너무 꼭 눌렸는데? 응, 맞다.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아니, 또 없네. 와, 진짜 이거 내가 사게 되는 날이 오다니. 아, 너무 잘생겼는데, 쇼요. 나루세, 와, 나루세 너무 잘생겼어. 이런 느낌이에요. 공방진 그녀석 진짜 너무 사기 잘했다. 십이 권이고요. 지금 일단은 집어넣었어요. 까꿍! 어, 깜짝아. 얘는 이런 느낌. 잘생겼다. 네, 너무 그 봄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달콤하지만은 않은 그들의 일상안에 이치조랑 닮았어요, 남주가. 이거는 다 보겠어요. 아직 일 권 초반밖에 안 읽어서 봄을 기다리는 우리는 난 너무 빨리 읽고 싶어요. 너무 궁금해. 내용이 어떻게 진행될지가. 일 권을 봄을 기다리는 우리들 보고 드디어 너무나도 기다리시던 원서들. 그다음에 오십 년부터 그 건방진 그 녀석과 비슷한 느낌이 기대되는 친구였습니다. 얘는 아까 사랑의 독침처럼 하자가 있으면 바꿀 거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은데? 깨알 악마왕. 아, 미치겠다 이거. 잠깐만, 이거는, 이건 그만. 너무 좋아. 일단 이제 원서 왜 쭈그려져? 원서니까. 와, 야마다. 와. 이게 일본 책은 확실히 뭔가 부드러운데 책 질감이? 어. 네, 마지막 핑크 하바네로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던 책인데요. 왜냐면 이번 십 권 발매가 늦게 났는데 십 권 발매는 그래도 좀 있으면 나니까 기다리고 십일 권 먼저 읽으려고 제가 십 권 발매 후에 십일 권 번역하면서 못, 못 기다릴 것 같아서 번역하면서 읽으려고 십일 권을 샀어요. 살짝 원서를 산 이유가 일본어 공부도 할 겸 그 산 것도 있어요. 게다가 아니야, 너무 좋아. 그냥 좋아하는 걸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 이제는 잠시 안녕. 야. <laughs> 우와! 대박. 이 우편번호! 우와! 이런 신청서 같은 거 아직 해석을 못해서 이런 신청서랑 미치겠다. 허니레몬드다. 아, 방역 일체구나. 특전은 아니지만 뭔가 이런 거가 너무 좋다. 짜란. 원서 처음 사보니까요, 저는 확실히 일본의 책이 질감이 더 부드러운 것 같다. 일본 대 어머, 볼까? 미친 거 아니야? 안경 K에다가 그 안경 코스에다가 지금 옆에 누워있는 이야 코스 진짜 이런 거 너무 미치겠다. 아, 이거 보여줬었나? 잠깐만, 까먹었다. 이런 느낌. 결국 제가 총 산 만화책의 권수는 열세 권이고요. 너무 만족한 소비였습니다. 순정 만화는 진짜 모든 게 오른 것 같고요. 제가 열심히 다 읽어볼게요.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안녕.